오늘은 버림받은 백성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예레미야 6장은 유다의 완악함으로 인해 결국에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1장부터 5장까지 쭉 살펴봤지만 하나님은 유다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들에게 계속해서 기회를 주셨습니다. 이제라도 돌이키면 살려주겠다, 돌아와라 계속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유다는 변하지 않고 끝까지 완악한 모습으로 살아갔습니다. 그 완악한 모습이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이었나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사람들을 괴롭히며 악을 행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굳어져 있고 냉담한 상태입니다. 죄에 물들어서 더 이상 나쁜 짓을 해도 가책을 느끼지 못한 그러한 상황 가운데 유다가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6장에서는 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게 됨을 이야기해 줍니다. 6장을 이제 살펴보겠지만 앞에 나왔던 유다의 완악한 모습들이 반복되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1절에 베냐민 자손들에게 예루살렘에서 피난하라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베냐민 자손은 베냐민 지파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남유다에 사는 모든 사람을 지칭합니다. 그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 피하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더 이상 예루살렘 성이 안전한 곳이 아니기 때문이죠. 이전 4장에서는 예루살렘으로 피하라고 했습니다. 4장 5절 6절을 보시면 예루살렘에서 나팔을 불고 모이라고 합니다. 도피하지도 말고 지체하지도 말고 예루살렘으로 모이라고 했습니다. 4장의 말씀이 주어지기까지는 아직은 예루살렘이 안전한 곳이었기 때문이죠. 4장 15절에 보시면 단에서 소리를 선포하며 에브라임 산지에서 재앙을 공포하는 도다라고 합니다. 지금 북쪽에서 쳐들어오는 적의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잠시 지도를 저희들 보겠습니다. 예루살렘이 어디에 있는지 다들 아시죠? 지도 하단부에 보면 노란색으로 동그라미가 쳐져 있는 데가 예루살렘입니다. 그럼 4장 15절에서 말했던 단은 어디일까요? 그 단은 지금 지도 상단에 보면 파란색으로 동그라미가 쳐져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갈릴리 호수 위편에 있는 지역인데 북쪽에서 쳐들어오는 적이 지금 그 지역, 단이라는 지역을 거쳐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내려와서 또 4장 15절에 보면 에브라임 산지까지 그들이 쳐들어왔습니다.
에브라임 산지는 예루살렘의 바로 위쪽에 있는 파란색 동그라미가 쳐져 있는 부분인데요. 네, 예루살렘에게 매우 가까워져 있던 것이죠. 그러나 아직 예루살렘으로에 도달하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4장에서는 아직 요새인 그 예루살렘으로 피난하면 됐습니다. 예루살렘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을 지켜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런데 4장 이후의 내용들을 저희들이 또 보았지만 그들이 회개했나요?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완악한 모습으로 살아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5장 말미에 이렇게 말씀하셨죠. 마지막에 너희가 어찌하려 하느냐. 하나님의 탄식에도 계속해서 회개하라는 권면에도 꿈쩍하지 않았던 그들은 이제 멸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그들에게 6장의 말씀이 주어지는 것이죠. 이제는 예루살렘에서 피하라고 합니다. 회개하지 않는 그들로 인해 예루살렘 성 또한도 안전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6장에서 북쪽에서 쳐들어오는 적을 피해서 더 남쪽으로 드고아로 피하라고 합니다. 지도 하단부에 보면 빨간색 동그라미가 쳐져 있는 부분이 드고아입니다. 그리고 또한 벧학게렘으로 피하라고 하는데 이곳은 어딘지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학자들은 예루살렘의 남서쪽 어느 부분가에 있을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안전하지 않는 예루살렘을 피해서 더 남쪽으로 피하라고 지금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네, 지도를 내려주셔도 되겠습니다. 그들이 돌이켰다라고 한다면, 회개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분명 예루살렘 성에서 그들을 지켜주셨을 겁니다. 그런데 그 모든 기회를 유다가 날려버렸기 때문에 이제는 그들이 도망 다닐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유다가 공격당하는 모습이 6장 2절에서부터 그려집니다. 2절에 멸절을 당하는데 내가 멸절하겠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를 치겠다라는 것이죠. 바벨론이라는 제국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이 심판을 내리시는 겁니다. 6절에서도 동일한 의미의 말씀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6절에 만군의 여호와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군사령관이 되셔서 예루살렘을 공격하는 일에 관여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6절에서는 예루살렘을 공격하는 방법까지도 말씀해 주시죠. 바벨론에게 목책을 만들라고 하는데 나무를 쌓아서 예루살렘 성벽으로 올라가는 길을 만들라는 겁니다.
유다가 멸망하는 일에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관여하고 계십니다. 유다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심판을 내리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예루살렘은 안전한 곳이 아닙니다. 3절에 보시면 목자들이 나오는데 이 목자들은 이방의 왕을 말합니다. 그들이 양떼를 데리고 옵니다. 자신들의 군대입니다. 그래서 각기 그 처소에서 먹인다라고 합니다. 예루살렘 땅과 백성들이 이방 군대의 먹이가 되어버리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4절 5절은 예루살렘을 치기 위한 전략을 짜는데 정오에 공격을 하자고 전략을 짜다가 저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럼 이제 저녁에는 쉬고 다음 날이 되어서 공격하면 될 텐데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저녁에 쳐들어가자고 하죠. 예루살렘의 멸망이 얼마 남지 않은 정말로 긴박한 상황임을 알려주는 표현입니다. 앞서 살펴봤던 예레미야 5장까지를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유다를 향해 얼마나 안타까워하셨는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을 사랑하셔서 그들이 멸망하지 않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마음이 말씀 가운데 계속해서 나타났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돌이킬 생각을 하지 못했죠. 그래서 결국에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그 자리까지 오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심판하시는데 하나님이 군사령관이 되어서 바벨론을 통해 유다를 심판하십니다. 지금 그 심판이 시작될 것임을, 매우 긴박한 상황임을 오늘 말씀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다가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들의 죄 때문입니다. 7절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샘이 그 물을 솟구쳐냄 같이 유다가 그 악을 드러낸다. 유다 안에 있는 죄를 어떻게 표현을 하고 있나요? 샘이 물을 솟구쳐냄 같다라고 합니다. 샘을 파놓으면 그 샘에서 물이 끊임없이 흘러나오죠. 그렇듯 유다 안에서 지금 죄악이 끊임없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죄를 짓는 일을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행합니다. 다른 사람을 폭행하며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는 일들을 계속해서 행하고 있습니다. 우상을 숭배하는 일들이 끊이지 않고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 땅에 병들고 상처 입고 죽임을 당한 사람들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땅을 더 이상 두고 보지 못하시고 이제 그들을 버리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심판이 그들의 눈앞에 와 있습니다.
유다의 멸망은 확실한 듯 보입니다. 그런데 8절에 보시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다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자비가 나오고 있습니다. 훈계를 받으라. 그렇지 아니하면 너를 싫어하고 땅을 황폐하게 하겠다. 지금 심판이 눈앞에까지 왔지만 아직 그 심판이 시작된 건 아닙니다. 심판이 바로 눈앞에까지 왔지만 아직은 심판이 내려지지 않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심을 나타내십니다. 이런 말이 있죠. 인생에 늦은 때란 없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이다. 이 말은 우리 삶의 여러 측면에서 적용될 수 있는 말이지만 특별히 회개에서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기다리십니다. 우리 생각에 이제는 너무 늦었다 라고 느껴질 때 그 순간이 오히려 하나님께 돌아가기에 가장 적합한 때, 가장 빠른 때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죄가, 우리의 불의함이 너무나도 커서 돌이킬 수 없다라고 느껴질 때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자비로우시고 인자하셔서 우리의 회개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회개하는 자를 기꺼이 용서하시는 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때, 우리의 마음이 완고해져 있을 때에도, 심지어 삶의 마지막 순간에 이르렀을 때에도 언제나 우리가 회개하기를 기다리십니다. 때로 우리는 우리의 죄와 잘못이 너무 커서 하나님께 돌아갈 자격이 없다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회개할 때 우리의 모든 죄와 잘못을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용서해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어떤 상황에 처했든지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늦었다라고 느껴질 때가 하나님께로 돌아가기에 가장 좋은 순간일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우리 죄를 인정하고 회개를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셔서 우리를 기다리시며 우리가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그 주님 앞으로 돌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아가지 못할 이유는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죄인인 우리를 위해 예수님께서 돌아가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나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습니다. 그 주님의 사랑과 자비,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여 우리의 잘못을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9절부터는 하나님의 그런 마음을 무시하는 유다의 모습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9절에 포도원의 비유를 통하여서 그들의 멸망을 말씀하시는데 여기서도 만군의 여호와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하나님의 지휘하에 유다가 심판을 받기 때문입니다. 바벨론이 들어와서 공격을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죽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살아남은 자가 있겠죠. 그들은 속으로 자신이 죽지 않음에 안심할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자들까지도 안심하지 못하게 합니다. 9절에 보시면 말갛게 주우리라 라고 합니다. 이 표현은 전쟁에서 살아남은 자들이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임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10절에서 말하듯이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듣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심판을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저희가 5장 1절에서 보았죠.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래서 동일한 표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11절에 보시면 아이들, 청년들, 남편, 아내, 나이 든 사람, 늙은이가 다 사로잡혀 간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13절에 보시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모두가 다 거짓을 행했습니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하나님의 직분을 감당한 자들까지도 하나님 앞에서 다 거짓되게 행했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사람이 없습니다. 전쟁에서 살아남아도 소용이 없습니다. 남은 자들은 남은 자들대로 포로로 끌려가기 때문이죠. 14절부터 보시면 계속해서 유다에 있는 죄악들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미 앞서 살펴봤던 여러 죄악들을 다시 언급하는 내용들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다가오는데 여전히 평강하다 평강하다 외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죄를 지으면서도 하나님 앞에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렸을 적 나쁜 일을 해본 적이 있으시죠? 그리고 성인이 돼서도 종종 그러한 죄의 모습들을, 죄를 짓는 모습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때 어떠한 마음으로 그러한 죄들을 지으셨나요? 불안하기도 하고 두려운 마음 가운데 죄를 지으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죄를 지은 후에도 후회되기도 했죠. 그런데 그러한 죄들을, 동일한 죄를 다음에 또 짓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두 번, 세 번, 네 번 죄를 짓게 되면 우리 마음 가운데 불안한 마음이 사라집니다. 처음에는 두려워하며 불안한 마음 가운데 죄를 지었지만 이제는 그것들이 일상이 되어서 죄를 지으면서도 부끄러워하지 않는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유다가 지금 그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죄를 짓는 모습이 습관이 되어서 죄를 지으면서도 부끄러워하지 않고 죄를 짓고 나서도 후회도 없습니다. 그게 당연하다는 듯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저희가 죄를 지어봐서 알지만 이번 한 번만이라는 건 없습니다. 거짓말은 또 다른 거짓말을 낳는다라고 하듯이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죄에 빠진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죄에 둔감해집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더 쉽게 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그렇다 보면 우리 또한도 유다와 똑같은 상황 가운데 빠지게 되는 거죠. 자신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깨닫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제대로 들려오지도 않습니다. 그저 습관적으로 죄를 지으면서 아무 일이 없다는 듯 살아가고 마는 겁니다. 그렇기에 그런 사람은 교회에 나와서도 아무런 죄책도 느끼지 못합니다. 그저 자신이 신앙생활을 잘한다라고 생각하며 헌금도 하고 봉사도 하며 종교생활을 잘 해 나갑니다. 믿음이 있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형식에 치우친 종교생활을 하는 것이죠. 예전부터 해왔던 것이기에 하는 겁니다. 죄가 습관이 된 것처럼 신앙생활도 습관적으로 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습관에 젖은 신앙생활, 형식적인 신앙생활에 대해 경고하십니다. 그러한 자들의 예배를 받지 않겠다라고 그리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서 제사만 열심히 드리는 것, 하나님께서 결코 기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6장 16절에서 21절에 보시면 유다가 지금 그러한 잘못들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면서 제사 드리는 데는 열심을 내고 있습니다. 20절에 보시면 시바에서 유향을, 먼 곳에서 향품을 가져옵니다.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데 필요한 향품에만 관심을 쏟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서 제사에만 신경을 쓰고 있죠. 하나님은 이러한 자들의 예배를 받지 않겠다라고, 내가 그러한 자들의 예배를 기뻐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저희가 드리는 예배 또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 앉아 계시는 누군가는 이 시간 예배를 드리기 위해 많은 것들을 포기했을 수 있습니다. 주일에 드리는 예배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기 위해 정말 많은 수고와 노력을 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지 않으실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회개하지 않고 습관적으로 죄를 짓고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그저 내 생각대로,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내 가치관대로 살다가 예배 시간에만 나와서 열심을 낸다면, 교회에 와서만 헌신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들의 예배를 받지 않으십니다. 성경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그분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무엇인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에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로마서에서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고 합니다. 미가서에서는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이 말씀들은 저희가 형식적인 예배에서 벗어나야 함을 말해줍니다. 저희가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저희의 마음과 생각, 행동까지 모두 돌보아 거룩하고 진실된 삶을 통해 예배를 드리라고 말해줍니다. 그런 예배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오늘 이 시간 저희가 드리는 예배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이 바르지 못하다면, 회개하지 않고 습관적으로 죄를 짓고 살아간다라고 한다면, 내 생각과 뜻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다면 지금 우리는 잘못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더 나아가 저희가 이런 모습에서 변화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예배만 받지 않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 우리의 존재도 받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이 모습의 최후의 결과는 6장 30절 마지막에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버렸음이라. 버림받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변화되지 않는다면, 바뀌지 않는다면 버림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레미야를 통해 보지만 하나님은 유다에게 계속해서 기회를 주고 계십니다. 너희가 죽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순간에도 지금이라도 돌이키면 용서해 주겠다라고 몇 번이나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이죠. 그의 백성들을 정말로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냥 둘 수 없습니다. 계속해서 인내하시고 참으십니다. 그런데 명심해야 하는 건 하나님이 사랑이시지만 또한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이십니다. 우리 죄를 없는 셈 치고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반드시 그 죄에 대한 책임을 물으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의 그 죄에 대한 책임 또한도 우리를 도우십니다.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도우십니다. 선지자를 보내셔서 말씀하시고 때로는 고난을 통해서 고난을 주시며 말씀하십니다. 여기 앉아 계시는 대부분의 성도님들이 결혼을 하셨고 자녀가 있으신데 자녀를 키우실 때 혼내기도 하시고 때리기도 하셨죠. 어떠한 마음으로 그러한 일들을 행하셨나요? 자녀가 잘 되라고, 잘못된 길에서 돌이켜서 똑바로 살라고 혼내셨을 겁니다. 하나님께서도 선지자를 보내시는 이유가, 고난을 주시는 이유가 그 이유입니다. 잘 되라고 그 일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29절의 풀무불의 이야기가 그것입니다. 은을 재련하는 그 과정을 설명하시면서 이러한 방법으로 은을 재련하면 정제된 은이 나와야 하는데 지금 유다는 이상하게 재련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재련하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결국에 은은 버려진다라고 말을 합니다. 유다가 그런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수고롭게 그들을 책망하시며 그들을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는데 유다가 변화되지 않습니다. 풀무불이라는 고난을 주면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의 수고, 그리고 그 일을 명하신 하나님의 수고를 모두 다 헛되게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그리하여서 불순물이 가득한 은이 버려지듯 죄악이 가득한 유다는 버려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도 지금 이 정죄의 과정을 겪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 우리가 정죄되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또 누군가에게는 하나님께서 고난을 통해 말씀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 고난의 순간을 지나면서도 정죄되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은 여러 통로와 방법으로 지금 우리들을 정죄하고 계시는데 우리의 마음이 굳어지고 완악해서 아무 감각 없이 그 시간을 보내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에게 있는 불순물, 그 죄로 말미암아 결국에 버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우리에게 있는 그 죄에 대한 책임을 물으실 겁니다. 그러나 그 순간이 닥치기 전까지는 하나님의 사랑으로서 우리가 돌아오기를 기다리십니다.
만약 내일 1시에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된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내일 12시 59분 59초까지도 우리가 돌아오기를 기다리실 겁니다. 사랑하기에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못하시는 것이죠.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여러 자료를 찾는데 어떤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유다 사람들은 아무 일도 없다는 듯 너무나도 평안한데 하나님만 다급해 하신다. 그들이 멸망당할까봐 오히려 하나님께서 다급해하는 모습이 이 예레미야 말씀에서 보여진다라고 어떤 목사님이 말해 주었습니다. 성도님들께서도 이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러한 모습이 보여지고 계십니까? 우리는 평안하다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다급해 하시면 문제가 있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다급해야 합니다. 지금 이대로 살아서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며 우리가 다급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래야 회개를 합니다. 그래야 말씀에 순종하며 변화가 됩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다급해져야 할 때입니다. 지금껏 안일하게 살아왔던, 심지어 완악하게 살아왔던 우리의 모습에서 하루빨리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버림받는 자가 아닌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 품 안에서 영원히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